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현금이 급하게 필요할 때 효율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과정을 진행하기 전에 중요한 사항을 알아야 합니다. 법적인 제약과 규제, 안전한 진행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볼 텐데요. 오늘의 내용은 특히 알뜰폰 사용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현금화 과정, 합법적인 진행 방법, 이를 통한 장단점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이 무엇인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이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한 팁까지 전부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알뜰폰 사용자가 소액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방법은 특히 긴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특징은 즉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용자는 소액결제 한도 내에서 필요한 현금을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목적은 단순합니다. 긴급한 현금 필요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는 것이죠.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위해서는 먼저 소액결제가 가능한 알뜰폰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과정은 반드시 합법적인 경로를 통해 진행되어야 하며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상품권 구매입니다. 알뜰폰 소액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다음으로 이를 현금화할 수 있는 업체를 찾습니다. 이 업체에서 상품권을 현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의 루트는 간단합니다. 알뜰폰 소액결제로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현금화 업체에 팔아 현금을 얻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과정을 통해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위한 업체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통해야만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업체를 선택한 후에는 현금화 과정을 시작합니다. 상품권을 업체에 제공하고 업체에서는 이를 평가하여 현금으로 전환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업체가 제공하는 수수료와 서비스 조건입니다. 이 조건들을 잘 확인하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잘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수수료는 상품권의 가치와 업체의 서비스 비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해 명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할 때는 반드시 합법적인 경로를 이용해야 합니다. 불법적인 방법으로 현금화를 진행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업체 선택 시 신뢰도가 중요합니다.
고객의 개인정보 보호와 합법적인 서비스 제공 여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주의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유출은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므로 이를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알뜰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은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지만 항상 법적인 규제와 안전한 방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안전한 현금화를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스마트한 금융생활을 위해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한 금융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빠르고 쉽게 급전을 지원하는 저희 에이티엠 티켓은 고객님의 현금이 긴급한 상황에 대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신속하고 간편한 현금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티엠 티켓은 소액결제 한도, 신용카드 한도, 정보이용료 한도, 상품권 매매 매입을 하고 있는 삼만 명 이상이 믿고 사용 중인 안전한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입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의 사이트를 검색하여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티엠 티켓의 현금화 과정으로는 간단한 본인 확인을 마친 후에 소액결제, 신용카드, 정보이용료 중 결제 수단을 선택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합니다. 그 후 모바일 상품권에서 일정 수수료를 제외하여 즉시 매입해서 오 분 내로 송금 드리는 과정입니다. 에이티엠 티켓은 높은 수수료 부담이 없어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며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은 친절하고 신속, 간편한 서비스 때문에 다시 찾아주셔서 재방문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달성한 믿음직한 업체입니다. 에이티엠 티켓은 긴급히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 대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영업하고 있으며 항시 친절한 상담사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의 전화번호 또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검색하여 카카오톡 상담 요청도 가능합니다. 오 분 진행, 오 분 거래, 오 분 송금. 저희 에이티엠 티켓은 오 년 이상 최고 매입률을 자랑하며 빠르고 안전한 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의 홈페이지 링크를 통하여 즉시 상담 요청해보세요.